이쪽에 골반을 걸치고 어깨를 끼운 다음에 이 자세로 자면서 이제 허리가 떠 있는 느낌, 허리가 받쳐주지 않는 느낌 받았었는데, 지금 같은 경우는 골반이 여기로 들어와 버리니까 쏙 들어와요. 골반부터 허리, 등까지 이렇게 모두 지탱해주는 느낌은 정말 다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이삼팔팔입니다. 오늘은 제가 김제에 있는 신포항에 나왔는데요. 저녁에는 모기가 많아서 철수해야 해야 한다 뭐 이런 말이 많더라고요. 모기가 없는 이 시간대에는 되게 좀 조용하고 또 화장실도 깨끗하게 있고 이런 부분 때문에 차박을 많이 즐긴다고 해서 한번 김제로 나와봤습니다. 오늘은 제가 캐스퍼를 처음 살 때부터 고려했던 것 중 하나가 이 이제 차박. 머리 왜 이래? 제가 처음에 캐스퍼를 구매할 때부터 고려했던 게 이제 아무래도 차박이었었거든요. 일열 시트가 접힌다라는 폴딩되는 이 장점 때문에 어, 차박을 하면 좋겠다. 또 개인적으로 큰 차를 선호하지 않고 소형차를 선호하는 상황에서 경차에서 이 정도의 뭐 출력이나 이런 거면 뭐 좋다라고 생각, 생각을 해서 구매했었는데, 몇 번의 차박을 다녀보면서 필요한 것도 좀 구매하게 되고 있는데 비싼 제품은 못 사겠더라고요. 가성비 쪽으로 찾아보다가 몇 가지 제가 이제 발견했던 꿀템들이 있어서 세 가지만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제 차박 세팅 먼저 보여드릴게요. 저는 평소 차박할 때 이렇게 일 인 세팅을 해놔요. 이 왼쪽에다가는 보통 제가 평소 때 캠핑 때 쓰는 짐들이랑 의자나 테이블 같은 거 한쪽에다 몰아놓고요. 조수석 쪽에만 차박 세팅을 해서 혼자 누울 수 있는 이런 공간을 만드는데, 어, 일단은 캐스퍼를 타시는 분들, 또 캐스퍼 구매를 고려하는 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이 평탄화가 정말 괜찮은가, 차박이 편할까, 이걸 되게 많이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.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막 그렇게 편한 차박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정말 차박을 원하시는 경차라면은 뭐 레일 쪽을 보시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하는데, 다만 캐스퍼 같은 경우는 터보라는 옵션이 있고 안전주행 옵션이라든가 뭐 썬루프 등 좀 더 메리트 있는 조건들이 저한테는 더 맞았던 것 같고요. 일단 캐스퍼로 차박할 때 가장 좋은 거는 에어매트를 단단한 걸로 쓰시면 됩니다. 제로그램 에어매트 제가 쓰는 거는 보통 백패킹 할 때 쓰는 거기 때문에 뭐 이거를 보여드리는 건 아니었어요. 다만 이제 에어매트 하나는 필요한데 이게 두꺼운 에어매트가 아니에요. 얇은 에어매트로 좀 푹신푹신한 걸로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. 왜냐면은 이 평탄화라고 하지만 조금 이렇게 굴곡이 있어요. 그런 부분들을 단단한 에어매트는 좀 메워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 추천해드리고, 첫 번째로 이제 요 트렁크 부분에 luggage 박스 많이 이용하시더라고요. 근데 다들 아시는 것처럼 luggage 박스 구매가 다들 사악하다고 입을 모아 말씀하시죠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우유 박스라고 하나요? 이 플라스틱 박스를 사용하는데 네이버 카페에서도 보고 그분께 여쭤보고서 정보를 얻었어요. 실제로 이게 박스 두 개를 세로 모양으로 놓게 되고요. 거기에 헤드레스트를 꽂아서 좀 평탄화를 시키는 편이에요. 이렇게 되면은 어, 평탄화의 단차가 여기서 볼 때는 거의 없습니다. 신기하게 딱 맞아떨어지게 되고, 평소에는 요 안에 이제 제, 제 백패킹 텐트 이 같은 경우는 이제 버너 하나 들어있고요. 요거는 이제 제로그램 엘찬텐 텐트, 그리고 에어컨 필터, 이렇게 해서 하나가 완성이 됩니다. 하나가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또 박스 안에는 이제 헬리녹스, 안 보이네. 이 박스 안에는 이제 헬리녹스 체어 원, 그리고 헬리녹스 경량 테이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솔캠을 좀 선호하기 때문에 백패킹용, 이제 작은 백패킹용 브랜드의 작은 제품들을 같이 사용하고 있어요. Luggage 박스를 사용할 경우에는 이 트렁크 공간을 내 마음대로 사용하는데 조금 제재가 되겠다, 조금 불편함이 있겠다라고 생각이 돼서 자전거를 가지고도 놀러갈 계획도 좀 많이 있어요. 실제로 이제 접이식 자전거를 타고 있는데 그 부분을 조금 만회하고자 luggage 박스가 아닌 이 플라스틱 박스를 사용해서 평탄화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보여드릴 게, 어, 요번에 사실 이 영상을 찍게 된 가장 큰 핵심 중 하나, 지금 여기 보이세요? 구분되시나? 여기 보면은 모기장이 씌워져 있어요. 현대 홈페이지에서 파는 그 멀티 커튼 같은 게 거의 돈 십만 원 정도 하잖아요. 근데 요거는 롯데마트에서 제가 한 개에 만 오천 원인지 두 개 만 오천 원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, 어쨌든 요거는 이제 그냥 스타킹처럼 씌우는 방식이에요. 딱 봐도 스타킹처럼 생겼죠. 그 여기에 구멍을 걸고 쭉 뒤집어 씌우는 형식. 이 정도만 맞춰서 씌워놓는다고 해도 스텔스 차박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지금은 더운 날씨여서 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. 근데 기본적으로 선선한 가을 날씨 정도나 뭐 저녁에는 충분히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실 뭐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 충분히 모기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약간 그런 것도 있긴 한데, 차박을 되게 막 많이 다니는 게 아니라 한두 번 다니고 싶은데 비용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 부담스러우신 분, 그런 분들이라고 하면은 자, 자세한 제품과 이제 구매 경로는 더보기란에 한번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, 캐스퍼로 차박하시는 분들 중에 다 공감하시는 게 뭐냐면은 일 열과 이 열 사이. 그러니까 보통 뭐 뒤쪽은 luggage 박스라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평탄한다고 치고 다 올라왔을 때 이 이 열과 일 열의 뭐 단차도 있지만 무엇보다 여기가 텅 비어있기 때문에 조금 이제 부담스럽고, 저 같은 경우도 차에서 잘 때는 이쪽에다 골반을 붙이고 저 위쪽에다 어깨를 대고 허리를 좀 띄우고 자는 그런 식으로 취침을 했었어요. 혹시 이 제품 본 적 있으신가요? 더블엘엘이라는 곳에서 나온 그 캐스퍼 전용 캐스퍼 전용 뭐 캠핑 테이블, 차박 테이블이라고 보면 되는데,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요. 운전석 뒤쪽 이 열 창문에 거치하는 창문 거치형 테이블입니다. 어느 날 한번 이거를 여기다 넣어봤는데 여기 딱 들어가더라고요. 보여드리면은 여기가 굉장히 튼튼해요. 일 열과 이 열을 살짝 올려놓은 다음에 앞에서 일 열을 뒤로 밀면 이게 딱 정확하게 거치가 돼요. 그래서 최근에는 한번 제가 여기다가 골반을 거쳐봤어요. 여기다가 골반을 거치고 다리가 들어가고 상체가 저 위로 들어가도록. 네.
어. 예전에 잘 때 여기에 골, 이쪽에 골반을 걸치고 어깨를 띄운 다음에 그 자세로 자면서 이제 허리가 떠 있는 느낌, 허리가 받쳐주지 않는 느낌 받았었는데, 지금 같은 경우는 골반이 여기로 들어와 버리니까 쏙 들어와요. 골반부터 허리, 등까지 이렇게 모두 지탱해주는 느낌은 정말 다릅니다. 사실 이 캐스퍼의 차박을 고민할 때 트렁크 쪽 평탄화는 뭐 어떻게든 해결할 수가 있었는데, 일 열과 이 열 사이를 메꾸는 게 사람들마다 달라 고민할 게 되게 많았었는데, 저처럼 일 인 차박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테이블이 이 부분을 정말 분명하게 좀 해결해 줄 수 있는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나 왜 누워서 말하고 있지? 사실 이 테이블 같은 경우는 이런 용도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저 운전석 뒷열 창문 쪽에다가 이렇게 거치해서 사용하는 약간 그런 테이블이었어요. 좀 뭐 너질러 놓긴 했는데 이런 것들도 이렇게 올라가고 좀 더 이제 깔끔하게 뭐 차박을 나왔어도 가끔 컴퓨터를 사용할 때가 있잖아요. 근데 차에서 컴퓨터 사용하는 게 사실 쉽지는 않아요. 그럴 때 이쪽에 앉아서 많이 쓰긴 하거든요. 뭐 이게 단순히 캐스퍼만 이런 걸지 모르겠는데 그런 상태에서 무릎 위에 올려놓고 컴퓨터를 작업할 때가 많습니다. 이럴 경우에 이제 이 테이블에 있는 뭐 음료수 같은 거 이런 거를 따서 어 탄산 터진다 아니겠지? 마시고 놓고 컴퓨터 작업하고, 그냥 놀러 나와서도 그냥 잠깐 바람 쐬면서 있다가 밖에 나가가지고 테이블 펼쳐놓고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, 비가 오거나 뭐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차 안에서 작업할 때는 이렇게 딱 눕혀놓고 기대서 컴퓨터 작업하고 뭐 필요한 거 여기서 꺼내다 먹고, 이런 과자 같은 경우도 갖다 먹고 이렇게 할 수 있는, 그러니까 다용도 테이블로 쓰기에도 일 인 차박 하시는 분들한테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. 풀 폴딩해서 풀 평탄화해서 많이 쓰시긴 하는데, 저처럼 일 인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사용하기 되게 적합하다고 생각됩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많은 횟수는 아니지만 이 캐스퍼를 타고 몇 번의 차박을 해보면서 좀 이제 어 이런 거는 가성비 좋게 쓸만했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여드렸어요. 첫 번째는 이제 트렁크 쪽 평탄화 시킬 수 있는 이제 플라스틱, 저는 이거 김치박스라 부르거든요. 그래서 김치박스. 두 번째는 창문에다 덮어 씌우는 이제 모기장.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평탄화 겸용 테이블. 이렇게 세 가지를 제가 보여드렸습니다. 세 가지 같은 경우는 제가 아래쪽에 더보기란에 이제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가서 확인해 보시고, 정말 구매하시기 전에는 내가 나한테 좀 필요한 제품일지 한번 신중히 고민을 해보시고 뭐 필요하시면은 구매를 하시는 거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일단 여기서 영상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. 항상 이제 캐스퍼를 타시는 분들, 캐스퍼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께 조금 더 유익하고 좀 더 재밌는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좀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